아, 오늘도 어, 비가 오는데 그냥 묵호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은 다 수산이고 이쪽은 선어, 어, 죽은 것들 파는 거고. 홍게 봐라, 홍게. 야, 진짜 뭐 단골집인데 금용호.
아우, 뭐 사신대 얼른 오셔.
아, 그냥 구경 왔어요.
뭐 사시게? 게 사시게?
오늘 비싸다 해가지고 아, 이거 뭐 사장님 골뱅이 사라는데 아, 이거 뭐하지?
요거 이만 원, 요거 만 오천 원, 요거 두 개 만 오천 원.
요거 이만 만 오천 원. 아, 요, 요 만 오천 원짜리.
요거 두 개 만 오천 원. 요건 하나 만 오천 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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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고맙습니다.
아, 이건 너나 <laughs> 예, 라면 기름 먹으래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. 아, 서비스, 아, 아, 라면, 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.
아, 라면 기름 엄청 맛있어요. 예.
아, 여기도 저희 단골집인데, 아까 전에 금용호 하고 다 가족끼리 하시거든요. 예. 오늘 오징어 없답니다. 아, 묵호항에서 사온 골뱅이 만 오천 원치. 아, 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을 예, 냉동실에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라면 끓여 먹으라고 준 홍게 두 마리. 음. 물이 하얀 거 나올 때까지 이래 씻어줘야 돼. 이거 또 살살 씻어야 되는 게 저거 깨지거든, 껍질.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골뱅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또 잡내를 없애려면은 맥주 한 삼분의 이 정도? 삶아서 껍질 뺐습니다. 빼기 너무 힘들어서 반은 또 여기 그대로 있고. 골뱅이 기름장이지.
그치.
응.
아이고.
음.
쫄깃쫄깃하다.
음. 냄새 없이 잘 삶았네.
음, 음, 음.
음.
냄새 하나도 안 나지?
음. 음.
아.
음.
아, 입을 찌르고 어, 물에 찬물에 담겨 놔가지고 짠물을 좀 빼줘야 됩니다. 이 보시면은 이게 찌면은 집에서 찌면은 막 이게 물이 흘러내리거든요. 이게 또 냄새가 좀 심한데 가급적이면은 쪄 와가지고 집에서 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.
와, 잘 쪄졌네.
어.
음. 그 라면 끓여 먹으라고 주셨는데.
어, 그러니까.
<laughs> 네, 한번 먹어볼까요? 오!
오.
와, 나 잘 깠어.
어.
어.
이런 식으로.
음.
응. 오, 이거 봐라. 안에 장 봐라.
음. 음. 잘 꽤 있네.
어, 꽤 있다니까.
음.
어, 남은 골뱅이로 어, 라면을 삶아가지고 무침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아까 전에 어, 게장으로 게딱지밥을 만들었고, 남은 국물로 계란을 풀어서 또 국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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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 아.
음.
아. 괜찮지?
음.
아. 아.